어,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오일 오전 열 시 사십이 분입니다. 아, 군산 선유도 군도 내에서 <clears throat> 신시도, 무녀도, 선유도, 장자도 중에서 이제 선유도 안쪽 오른쪽에 보이는 게 이제 망주봉을 이쪽 선착장에서 와서 아, 보는 거고요. <clears throat> 선유 항 삼구항이죠. 그리고 저 멀리 <clears throat> 보이는 게 <clears throat> 신시도 자연휴양림. 저쪽은 늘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예약하기가 참 어렵습니다. 꽤 괜찮은 곳인데, 그 다음에 이제 저쪽 다리를 건너서 선유교를 거쳐서 망주봉 쪽으로 이렇게 와서 저쪽에는 이제 중간에 차를 댈 데가 없어가지고 주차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리고 구경하기도 좀 그런데, 어우, 오늘 또 여기도 유람선 타시는 분들이 있는데 날씨가 엄청 또 바람이 불고 추워가지고 어, 타기는 매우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날씨만 조금만 더 좋았으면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관광객들이 이쪽에 차를 대고 유람선도 타고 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저쪽 장자도 쪽을 들어갈 것 같은데, 잠시나마 선유도 쪽에서 이렇게 광경을 보면서 어, 계속 이어지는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